대법원은 이를 빠른 시간 내에 바로잡았고 국민은 늦게나마 사법정의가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심 재판부는 스스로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정치의 도구로 전락한 이심 재판부 판사들은 이번 대법원 판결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그동안 법을 우롱하고 농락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재판을 지연시키고 자신에게 유리한 판결 결과를 갖고 오기 위해서 온갖 탈법적이고 위법적인 행위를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온갖 법꾸라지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원칙과 법리에 따른 판결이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그동안의 법 위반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리고 재판 지연에 대해서 어, 재판 지연으로 국민을 우롱한 데 대한 책임을 지고 후보직에서 즉시 사퇴하기 바랍니다.